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매장 조만한 주말용 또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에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고 면적이 140평입니다. 매전면 사무소에서 승용차를 한 16분 정도 거리에 있고 금천면 사무소까지도 한 16분 정도 그런 거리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대추나무가 다 심어져 있습니다. 바로 오셔가지고 대추 농사를 지으면서 수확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유지가 조금 덤으로 또 있습니다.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좌측에는 자연 구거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저 안쪽까지 폭은 한 10, 한 4m 정도 폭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본매물과 앞쪽에 이렇게 지금 도로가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컨테이너나 안 그러면 농막 같은 것을 설치해서 주말에 오셔가지고 주말 농장으로 이렇게 사용하면은 아주 소액으로 접근할 수 쉽게 되겠습니다. 본매물 뒤쪽입니다. 저 위쪽에는 또 건물이 한 채 있습니다. 본매물 뒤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길이는 한 50m 정도 길이가 되겠습니다. 앞쪽에는 한 10, 한 4m, 뒤쪽에는 한 5m 정도 폭이 되겠습니다.
주말에 농막이나 안 그러면은 컨테이너를 여기 하나 설치를 해서 주말에 오셔가지고 지내고 갈 수 있는 그런 매물로 제가 볼 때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동네 그 뒤쪽에 또 위치해 있고 조용하게 또 지낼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그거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지금 보시면은 앞쪽에 전봇대가 저렇게 있습니다. 전기도 바로 인입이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남쪽에 이렇게 올라오는 도로가 앞쪽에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도로에서 보는 본매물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본매물 좌측에는 분묘가 두 개가 저렇게 있습니다. 근데 저 분묘는 위쪽으로 들어앉혀 있고 해서 실제 와보면은 되게 그렇게 혐오스럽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도 본매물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본매물 같은 경우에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입니다. 그리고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140평 정도 되어 있고 뒤쪽에 국유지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금액이 3,800만원에 지금 현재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본 매물 금액은 고정가입니다. 그리고 매전면 사무소에서 승용차로 한 10, 한 5, 6분 정도 거리에 있고, 금천면에서도 한 똑같은 그런 시간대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물 같은 경우에서 저 산쪽으로 좀 올라가면은 전원주택이 또 몇 채 형성되어 있고, 여기서 동네까지는 직선 거리로서 한 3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조용하게 또 주말에 와서 지내실 분, 농막이나 컨테이너를 설치해서 조용하게 지내실 분한테는 또 본 매물이 금액적으로 또 평수도 적당하고 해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항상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